증명! 이거거든! 씨발, 내가 뜬다 했지? 제가 이제 23일 날 밤이죠. 23일 밤인가에 노방종 30시간이 끝이 났거든요. 자고 일어나니까 한 12시간 정도 자게 되더라고요. 자고 일어나서 이제 재작년이랑 작년에는 타우로마시스 잡고 롤하고 뭐 방송하고 일하느라고 제가 이제 4년 넘게 만난 여자친구를 팽개치고 그냥 해서 되게 좀 속상해 해가지고 이번에는 같이 서점에 좀 다녀왔는데 서점에 가서 책을 읽다가 이걸 발견했어요. 이거는 베르베르라는 유명한 작가 소설인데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그리스의 비극작가 아이스킬로스는 기원전 456년에 황당한 사고로 죽었다. 맹금류 새 한 마리가 그의 머리를 매끈하고 둥근 돌이라고 착각하는 바람에 등딱지를 깨서 먹으려고 살아있는 거북이를 머리에다 내려친 것이다. 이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래서 탈모약을 먹어야 되는 거야. 어? 이래서 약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자꾸 뭐 삭발해라 이런 말 하면은 받아줄래야 받아줄 수가 없는 거임. 봐봐요. 생명의 위협이 가는 일도 생기잖아. 맞죠? 그래서 약을 꾸준히 먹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책 읽다가 씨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보다가 그 사진 한 장 찍고 왔습니다. 예. 오늘 몇 시까지요? 오늘 뭐 특별한 일 없고 뭐 롤렛 막 야 뭐야? 메이플 스노우보드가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아, 스노우보드도 한번 싹 모아보자. 이거 되게 기분 좋다 이거. 스노우보드 나오는 거. 상업인가? 슛? 88? 야, 이거 좀 높은 거 아니야? 85가 정업이야? 아, 맞네. 3상이네. 오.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얼마 전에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후에 그 메이플 스노우보드를 포함한 스노우보드들이 이제 메이플랜드에서 나오거든요. 그 직접 득템도 한 2개 정도 해서 한번 메이플 스노우보드 정도면 10퍼작 한번 밀어서 해볼만 하지 않나 뭐 그 생각이 들어서 전 종류의 스노우보드를 한번 다 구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떤 스노우보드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실제 사용은 뭐 아란이라는 직업이 아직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뭐 일단 작을 해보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건 스카이 스노우보드입니다. 레벨이 0레벨 바로 착용이 가능한 뭐 거의 기본 검급이죠 이거. 그리고 아쿠아 스노우보드. 아쿠아. 어릴 때도 이거 일반 몬스터 잡다가 나왔던 것 같은데 나 어릴 때 왜 기억이 이렇게 선명하지? 나 이거 존나 들고 다녔던 것 같아. 이것도 마찬가지. 실버 스노우보드. 다 예전에 이벤트로 뿌렸던 것 같아 보니까. 슬라임 같은 거 잡으면 나왔나? 오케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골든 스노우보드. 자, 그리고 그 다음이 다크 스노우보드. 그 다음이 블러드 스노우보드.
그리고 이제 제일 높은 게 원래는 이때 그 보핑 있죠, 보핑. 그 서핑보드로 아란이 이렇게 막 그 콤보 막 쓰는 용도로 막 그 자기 잘 된 보핑은 뭐 보라 색깔로 이름이 뜨거나 아니면 노란색으로 이름이 뜨는, 뭔지 아시죠 님들? 기억나시죠? 그게 있었는데 지금의 메이플랜드는 뭐 혼테일 그리고 그 저게 아직 이전이잖아. 해적도 아직 안 나왔고 뭐 아란도 아직 안 나왔고 시그너스도 안 나왔고 그런 상태라서 일단 스노우보드는 메이플 스노우보드가 최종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좀 봐볼게요. 저도 가격 확인을 안 했는데 정오비 85고요. 서버 1위 매물 초급처 팝니다. 103? 아, 103 귀엽네. 돈 좀 벌어볼까요? 예, 돈 좀 벌어보고 싶은데 서버 1위 매물이랍시고 올려놓은 거 바로 따버리죠. 자, 가자. 일단 10% 초벌을 좀 밀어보고 싶습니다. 폴공은 14장. 14장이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3상. 요게 3상이죠? 일단 10%가 발려야 돼. 일단 10%를 바른 다음에 이거 무조건 발리긴 할 거야. 나만 걱정되냐 이거? 벌써? 상급 위주로 준비를 하긴 했거든요? 오케이. 자, 일단 무조건 한 장 발리는 턴. 왜냐하면 될 것 같음. 오케이, 95. 얘 잠깐 냅두자. 그리고 다시 10퍼작 3상에다가 슈퍼 스노우보드요? 아, 그것도 아직 없을 거예요. 완전 나중에 나왔던 아이템일걸? 슛! 뭔가 하나 정도는 초벌 더 발릴 것 같지 않냐 근데? 나만 그런 생각이 드나? 아님 말고. 슛! 까비. 하나만 더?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가자. 곱게 가자, 곱게. 한 장만 더. 아, 하나는 더 발려줄 거잖아. 왜 그래. 슛! <laughs> 하나 된 거야? 하나 된 건가? 103이 1등이라고? 딸려고 하면 잠깐만 몇 퍼작 해야 되냐 이거? 일단 60%를 더 밀어도 65장 다 발려야 1등이야? 5장 다 발리긴 좀 힘들 것 같은데? 4장만 발려도 100% 바르고 1등 가능한 거 아니냐고? 맞긴 해. 맞긴 해. 일단 가볼까? 아니 근데 뭐 이런 거 막 뭐 이런 거 지른다고 쫄 필요 있어요? 한손검? 그냥 검 없나? 잠깐만. 그러니까 재물작 하기엔 너무 돈이 아깝다, 그지? 검, 야야야 잠깐만, 왜 이런, 아니 야야야 이런, 이 무슨 <laughs> 검이나 칼 대검 혹시 그거 하실 분 있나? 저한테 팔아주실 분 있나? 그냥 씨앗으로 왔다 갔다 가능한 거 아니냐고? 아, 맞긴 해. 여기 없으면 그냥 가서 직접 사자. 나 씨앗도 VIVIP 할인 받잖아. 그 기부 많이 한 호구로. 씨앗 어디 있어? 12개? 12개면 충분하지.
자, 가자. 펑붓 한번 해볼까요? 펑붓 해보자. 펑! 수류탄 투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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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뭐 <laughs> <laughs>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아, 폴공으로 하자. 다섯 장만 뭐냐? 버그 아니야? 버그 아니야? 아니구나. 아, 뭐야, 몇 연성공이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번 연달아 발렸네? 아, 이거 괜히 쓸데없는, 이게 쓸데없는, 바르면 펑펑, 그러니까 펑펑펑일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이 드는데, 이거. 어차피 독립시행입니다. 레전드 롤링썬더 지작 가시죠. 지작! 오, 맞는데? 맞는데? 그래. 칼대검 또, 전 굽는다고 또 그만 던지고 그냥 메이플 스노우보드 1등 따버리자고? 어? 잠깐만. 3상 10% 1작 60% 3작? 잠깐만. 10% 3장 박아서 한 장만 발리면 1등 아니야? 아니, 맞잖아. 님들 상상을 해봐요. 60% 3연작이 될 확률은 몇 퍼? 21.6%. 10% 3장 박아서 한 장 이상 발릴 확률은 27%. 그러면 10%가 맞아. 아니 제발 하지마가 아니라 폴공이 맞다니까. 아니, 폴공이 맞아요. 10%가 맞아요. 그냥 60% 하자. 아, 진짜. 아니, 저기 수학 전공하신 분 빨리 저기 나와보세요. 나오셔서 좀 빨리 설득해주세요. 아니, 자, 봐요. 자, 봐봐. 빠바바밤 빰 빠밤 빠바바밤. 자, 대머리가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설명해드립니다. 자, 봐요. 메이플 스노우보드? 내일 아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냥 유튜브 딱 조금 아쉬운 아이템임. 인정? 근데 60% 질러서 그래 뭐 2장 성공 1실패? 할 수 있어. 그럼 얼만데? 그냥 뭐 2000달이 3000달이라고요. 근데 10% 이제 바로 붙어버린다. 그럼 그냥 무조건 서버 1등 확정해. 어? 아니 맞잖아요. 아니 <laughs> 맞잖아요. 아니에요? 맞잖아요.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기냐고? 알았어. 아, 그냥 show and prove 할게요. 그냥 보여주고 증명. 붓! 붓!
폴공사요. <laughs> 제발 붙어줘. 아야, 제발 마지막 한 장 붙어주세요. 붙어야 돼요. 실패하면 영상 망해요. 아니 빨리. 이거 뭐야, 세 개나 보내줬는데? 고맙다 공포야. 야 이거 아니 보여주고, 아니 막장 103 넘잖아요. 아 보여주고 증명할게. 증명할게. 증명! 이거 같아! 씨발, 내가 뜬다 했지? 내가 뜬다 했지? 아니 뜬다 했잖아요. 제가 말이 얘기했잖아요. 이게 확률이 제일 높았다니까요. 이거 봐봐. 이 사람 그 103에 8짜리 서버 1등이라고 걸어놓고 팔고 있는데 잠깐 바로 등록해. 메이플 스노우보드 <clears throat> 팝니다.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천만. 진짜 1등 팝니다. 히읗. <clears throat> 띠껍게 히읗 붙여주는 게 포인트. 아 좋아. 아니 뭐야, 어떤 사람 설거지 당했네. 진짜 1등 방금 나왔는데. 와, 어떤 사람 설거지 당한 거 봐라 진짜로. 와, 이걸 설거지 당해? 아니 이게 있는데 왜 이걸 설거지 하는 거지? 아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정말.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저는 두 장 박살나길래 그냥 좆됐구나 싶었어요. 그냥 괜히 만들었다 이 영상. 이 영상 도대체 만들어서 <laughs> 얻는 게 뭐냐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붙어주네. 좀 신난다. 룰렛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넣지 마라 득출아.
좆까.
아, 감사드립니다. 잘 쓰겠습니다. 쉽지 않네 이거.